우리가 알거니와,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알거니와 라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오이담에 우리가 압니다. We know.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알고 계시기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압니다. 하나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 그리고 내가 선택되었다는 것을 확실히 믿는 사람은 미래를 봅니다. 세상을 압니다. 그 종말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의 신앙 고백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세상 사람들은 모릅니다. 몰라서 불안해하고, 몰라서 죄짓고, 몰라서 항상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더구나 닥쳐올 미래를 모르고 있고, 그리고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심리학자 굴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가진 고정관념, 고정의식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야 새로운 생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일. 첫째, 안정이 지속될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여러분, 세상에 안정이 있습니까요? 우리는 오늘까지 살면서 요 문제만 해결되면, 요 정치 문제만 해결되면, 아니 요것만 해결되면 안정이 있을 거라고 지금까지 생각했는데 안정은 없었습니다. 갈수록 태산입니다. 하나 해결되는가 하면 두 문제가 나옵니다. 점점 더 어려운 세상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안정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요? 좋은 집을 샀으니 될 것 같습니까요? 또 내가 소원하는 대로 자식들이 이만큼 성공했으니 이제 안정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요? 여러분, 빨리 꿈을 깨세요. 세상에는 안정이 없습니다. 애당초 기대를 하지 마세요. 이 세상에는 안정이 없습니다. 아니, 없어야 합니다. 이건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기에 우리는 세상에서야 안정을 빨리 포기해야 됩니다. 그 기대를 버려야 합니다. 이 또 하나는 사망을 너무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수없는 날 장례식에 가기는 하지만 그 죽은 사람과 나는 상당히 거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없는 장례식을 보면서도 나는 안 죽을 것처럼 생각을 하고, 아니 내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은 안 죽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떠나게 될 때 이럴 수가요. 그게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합니까요? 죽음은 항상 현실적이고 항상 실존적이고 항상 내 앞에 있는 거예요. 이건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항상 내 얘기고 오늘의 얘기입니다. 항상 죽음은 바로 내 앞에 있다는 것을 의식해야 합니다. 그것을 알고 살아야 합니다. 삼.
또 하나는 좀 더 심각합니다. 보호자 없이 못 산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여러분, 대개 보면 보호자가 떠날 때 아이고 큰일 났다 그러는데요. 보호자 떠난 다음에 더 잘 사는 사람도 많아요. 보호자나 가정 이것이 없이는 못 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올시다. 그런 생각도 버려야 되고요. 내가 보호자가 될 수도 없고 또 내가 누구를 보호자를 생각하고 거기다가 모든 것을 믿고 의지할 것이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부부간도 남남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저가 나를 돕지 못합니다. 난 언제나 혼자요. 혼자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보호자의 존재의 의미를 여러분 믿을 것이 못 됩니다. 사. 또한 자신은 늘 예외적으로 깨끗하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다른 사람 실수할 때 나도 실수하고 다른 사람 넘어질 때 나도 넘어지고 아니 다른 사람의 잘못도 내 책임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종종 나와 상관이 없는 것처럼 말합니다. 전혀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말합니다. 전혀 나와는 관계없는 것처럼 말해버립니다. 그런 일들이 바로 나를 점점 더 어려운 수렁에 빠지게 한다는 하는 얘기입니다. 오, 또 나아가서 사람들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지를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그걸 모릅니다. Best for me, 무엇이 나에게 최선인지 말이에요. 그걸 내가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해결되면 될 것이라고 하는데 대부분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요? 난 그런 사람을 봤어요. 좌우간 그 청년 삼 년 동안 지독하게 집요하게 따라다녀 가지고 굴복을 시켜서 결혼을 했어요. 결혼할 때 얼마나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이제 소원 성취했다고 그랬는데요. 일 년 만에 헤어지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좋은 일이 뭡니까요? 어떻게 되는 것이 좋은 일입니까요? 유익한 것입니까요? 아니, 꼭 건강해야겠습니까요? 병들어야겠습니까요? 성공해야겠습니까요? 실패해야겠습니까요? 도대체 내 소원이 그게 정당한 것입니까요? 그것이 정말 유익할 것입니까요? 그걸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본의 우찌무라 간조 선생님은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내 소원을 들어주시지 아니하는 것을 감사나이다. 만약 다 들어주었다라면 영영 몹쓸 사람이 되고 망가질 뻔했습니다. 아시겠습니까요? 내 소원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합니다. 나는 밝은 미래를 지향하는 자격이 있느냐고요? 이걸 내가 모르고 있어요. 좋은 세상은 바라보면서 좋은 사람은 되질 못해요. 아름다운 세상을 지향하면서 당신이 자격이 있느냐고요? 당신이 한 일이 무엇이냐고요? 우리는 할 말이 없어요. 그런 거로 늘 생각해야 합니다.
육. 또 한 가지는 얼마나 깊이 정욕의 노예가 되고 있다는 것을 내가 모르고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잠재의식 속에 내 생각, 내 행동 속에 깊은 곳에 원죄적 죄가 있어요. 뿌리 깊은 죄가 있어서 해결되지 않은 죄가 아직도 남아 있어서 꿈틀거려요. 이래서 모든 일이 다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깊이 정욕의 노예가 되어 있다는 것을 스스로 모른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여러분 성도님들은 이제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 앞에 있는 성도님은 압니다. 모든 것의 근본이 하나님께 있다는 걸 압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경륜 속에 있다는 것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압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왔다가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드라마요, 하나님의 경륜 속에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모든 사건 속에 깊이를 봅니다. 형상을, 외적 형상을 보는 게 아니고요. 겉으로 나타난 사건을 보는 게 아니라 속 깊은 곳에 있는 것을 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그것을 볼 줄 알아야 해요. 적은 파도를 보는 것이 아니라 물의 흐름을 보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도가 아는 지식이요. 좀 더 나아가서는 최종 승리를 알고 있습니다. 최후 승리, 마지막에는 선을 이룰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이룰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합력하여 소원을 이룬다 하는 중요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하나님께서 합동하여 소원을 이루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합동하여 소원을 이루게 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요? 최종에는, 마지막에는 선으로 끝납니다. 선이 이깁니다. 의가 이긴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방향으로 주도하십니다. 또 하나, 현재의 모든 사건은 선지향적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을 향해서 가는 길이요. 이런 일 저런 일, 내 마음에 안 드는 일들까지도 반드시 선으로 향해 지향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내가 인정해야 됩니다. 이제 한번 보십시오. 믿음의 사람 사도 바울의 간증을 들어보십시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말합니다. 나의 당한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바라노라.
저는 이 요절을 사랑합니다. 왜요? 너무나도 귀중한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종종 현실적으로 당하는 어려움에 대한 문제의 이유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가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어 가지고 재판도 없이 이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가 상수에서 로마로 갈 때 로마로 가는 배가 파손이 됩니다. 다시 로마로 가서 감옥에 지하실에 갇혀서 쇠사슬에 묶여서 삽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로마 광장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는데 어쩌자고 이렇게 하나님은 감옥에 쳐 넣는가요? 내가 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왜 하나님은 이렇게 손해보는 일을 하시는가요? 그랬습니다. 답답했습니다만 조용조용 하나님의 경륜을 알기 시작합니다. 그 감옥에서 로마의 교관들, 친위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로 인해서 밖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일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끝내 이 고백을 합니다. 나의 당한 일, 이 모순되고 부조리한 모든 당한 일, 이것이 오히려 복음의 진보가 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바란다. 하나님은 실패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속에 이 모든 일이 이렇게 소중하게 쓰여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됐다는 것이죠. 잠언 십육 장 사 절에 보면 또 귀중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악인도 쓰임에 알맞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왜 악한 일이 있을까요? 왜 악한 저 사람이 있을까요? 왜 악한 사건이 있을까요? 왜 이런 불행이 있을까요? 왜 불행한 사건들이 있어야 하나요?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조용히 하나님을 원망하지 맙시다. 현실을 탓하지도 맙시다. 악인도 악한 날에 필요에 적당하게 지으셨습니다. 이 모든 일이 합동하여 선을 이룹니다. 그 유명한 어거스틴은 말합니다. 마귀는 하나님께 간접적으로 영광을 돌리고 천사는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영광을 돌린다고요. 그렇습니다. 모든 부조리한 일들이 있어 보이지만 합력하여 합동하여 협력하여 소원을 이루신단 말이요. 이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알고 있습니다. 그 많은 시련을 통하여 여러분 합동하여 선을 이루십시오. 협력하여 선을 이뤘습니다. 아브라함의 생애를 보세요. 얼마나 많은 시련을 받았습니까요? 이삭, 야곱, 요셉, 그리고 욥, 모세, 그 어느 누구 하나 순탄한 생을 살았습니까요?
많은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 그리고 역경과 정면으로 도전하면서 이제 합동하여 선을 이루었습니다. 여기에 신앙 간증이 있습니다. 구원 얻은 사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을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면 미래가 보입니다. 나의 삶의 의미가 보입니다. 내가 처한 이 현실에 합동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저 최후 승리, final triumph, 마지막 미래가 환하게 보입니다. 그 앞을 바라보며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리석고 우둔하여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고자 하시건만 우리는 작은 일에 매여 주를 원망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근시안적이어서 저 앞에 있는 승리와 영광을 미처 바라보지 못하고 좌절될 때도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높은 지혜를 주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에게는 모든 것이 합동하여 선을 이룰 것을 오늘 믿고 그 미래를 바라보며 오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